안녕하세요. 휴, 오늘도 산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 잣나무는 스트로브 잣나무라고 해서 잣이 달리지 않는 이렇게 열매를 맺는 잣나무입니다. 보통 이 나무에는 어, 가로수로도 많이 쓰이고 하는데 산에는 심는 걸 못 봤었거든요. 그런데 이곳에는 이 나무들이 꽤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에는 꽃송이도 아니 달리는 줄 알고 그냥 지나쳤었는데요. 오늘 돌다 보니까 저곳에 <laughs> 꽃송이 버섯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상태가 어, 단단하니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아디 밑면도 한번 따서 확인해 볼게요. 자, 아래쪽도 아주 깨끗한 편입니다. 휴, 크기감도 상당히 좋아요. 자, 이 녀석 데리고 오늘은 뭐 특별할 걸 보러 온 게 아니라 집안에 박혀있는 게 싫어서 그래도 산에 와서 노는 게 좋아서 올라왔습니다. 한여름과는 다르게 아, 조금 바람도 시원한 편입니다. 그래서 산행하기는 좋아요. 오늘이 입추라고 하는데 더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이제 산속은 가을을 맞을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잡다한 버섯들도 많이 보이고요. 자, 꽃송이도 거의 끝나갈 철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 녀석 데리고 좀 더 돌아볼게요. 오늘은 당귀 보이면 당귀 채취하고 삼이 보이면 삼을 채취하고 싶은데 보일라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돌아볼게요. 이곳에는 당귀들의 군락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저쪽으로는 숫당귀들도 많이 서 있고요. 암당귀들도 여기저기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 꽃핀 아이들은 놔두고 이제 아이고, 뿌리가, 뿌리가 아니죠. 잎이 사그러들어 가고 있는 암탕기들로만 조금 채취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벌써 잎이 다 무너져 버린 아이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녀석들 좀 캐갖고 이동해 볼게요. 아, 당귀꽃은 아직 피려면 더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직 꽃대를, <coughs> 꽃대만 나와 있고 터지지를 못했습니다. 자, 이 녀석들 캐고 다시 이동해 볼게요. 이런, 아휴, 너무 많이 옵니다. 아이씨. 산속이 좀 깜깜해진다 싶을 때 알아서 하산해야 됐었는데 욕심부리다가 생지되게 생겼습니다. 생지. 오, 와, 와, 와. 아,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도 시원하니 아주 좋습니다. 오, 빠른 걸음으로 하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산속에 들어와 보았습니다. 아, 예전부터 꼭 올라보고 싶었던 곳이 있어서 그곳으로 왔는데요. 아, 한참을 돌아도 보이는 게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만난 것이 에이, 요렇게 가꾸로 올라온 아이, 아, 원래는 삼구였네요. 삼구로 올랐다가 하나는 무너져 버렸어요. 그런 삼이 하나 보입니다. 아, 느낌적으로 조금 더 돌아보면 괜찮은 녀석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녀석은 뿌리 살짝 확인해보고 나이가 어리면 그냥 가겠습니다. 자, 그래도 보고 싶었던 아이의 얼굴 만났습니다. 한참을 헤매다가 아, 덤불이 좀 많이 우거진 곳인데요. 한참을 헤매다가 이렇게 아, 또다시 관중 밑에 숨어있는 삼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어, 이제는 딸을 보면서 다닐 수 있다는 기대감은 갖지 말아야겠어요. 이미 요 두 개의 삼이 보이는데 딸은 없습니다. 다 떨어져 버렸는지 새가 물고 갔는지 보이지가 않아요. 자, 아, 요 두 녀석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관중 밑이라서 관중 뿌리가 워낙 독합니다. 그 사이에 엉켜 있어서 아까 캐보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요 녀석도 한번 위를 열어보고 아, 크기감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고 괜찮으면 데려가고 아니면 말겠습니다. 오. 에이, 너무 어립니다. 에이, 데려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다시 묻어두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에이, 아쉬워라. 이렇게 어릴 줄 몰랐어요. 삼구라서 크기감이 좀 좋을 줄 알았더니 의외로 나이는 여섯 살, 일곱 살밖에 안 됩니다. 좀 더 돌아볼게요. 음. 아, 한참을 돌고 돌아도 오삼은 어떤 분이 캐가셨는지 더 이상 삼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 위쪽에 저렇게 꽃송이 버섯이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상태가 어떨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하, 더 돌고 돌아도 보이는 것이, 오, 엄청 큽니다. 상태도 아주 좋아 보여요. <laughs> 오늘 꽃송이를 만나러 온 건 아닌데 가져가는 것이 없다고 이렇게 꽃송이도 보여줍니다. 이야, 자, 어, 상태도 좋고요. 어머나, 칼을 안 가져왔습니다. 어허, 에이, 어쨌든 영상 끄고 잘 따보겠습니다. 자, 엄청 크죠? 이런 아이 하나 만났습니다.